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평생 고민하는 거죠. 바로 피부 잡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큰돈 들여서 없앤 기미나 주근깨가 왜 자꾸만 마치 묘비우스의 띠처럼 계속해서 되돌아오는지 오늘 그 근본적인 원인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어? 이거 완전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정말 큰 마음 먹고 비싼 돈 들여서 레이저 시술을 받았는데 몇 달 지나지 않아서 거울을 보니까 어라? 그 자리에 다시 거뭇거뭇하게 올라오는 잡티들. 정말 속상하죠. 하지만 이거 절대 여러분 혼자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아주 흔한 현상이에요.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런 답답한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이 레이저 시술의 역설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레이저라고 하면 뭔가 굉장히 강력해서 이걸로 한번 쫙 지지면 잡티가 뿌리채 뽑혀서 영원히 사라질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좀 다르죠. 시술 직후에는 정말 깨끗해졌다가도 야속하게도 몇 달만 지나면 스멀스멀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모든 문제의 해답은 원인에 있잖아요. 잡티를 없애는 진짜 열쇠는 사실 치료가 아니라 우리 피부가 처음부터 가지고 태어난 설계도 안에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바로 유전입니다. 기미나 주근깨가 잘 생기는 체질은요, 사실 부모님한테 물려받는 거거든요. 이건 내 피부의 기본값, 바꿀 수 없는 설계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이 바로 햇빛, 즉 자외선입니다. 유전이라는 총알이 이미 장전되어 있다면 자외선은 그 총을 쏘는 방아쇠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 방아쇠만큼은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요. 내 피부를 옷감에 빗대는 거예요. 피부가 하얀 분들은 아주 섬세한 실크 원단 같아서요. 햇빛에 조금만 노출돼도 쉽게 상하고 잡티가 생깁니다. 반면에 피부톤이 어두운 편이라면 상대적으로 튼튼한 청바지 원단에 가깝죠. 자, 여러분의 피부는 실크인가요? 아니면 청바지인가요? 내 피부 타입을 아는 것, 이게 관리의 진짜 시작입니다.
자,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진짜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여기서부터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잡티와의 싸움은 한 번의 치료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의 관리라는 개념으로 접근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내 얼굴의 잡티가 도대체 뭐냐, 이걸 아는 거예요. 유전적인 기미나 주근깨는 레이저로 잠시 광택을 낼 수는 있지만 결국 매일 바르는 크림과 자외선 차단이 핵심입니다. 반면에 오랫동안 햇빛에 노출돼서 생긴 이렇게 튀어나온 검버섯 같은 건 레이저 제거 효과가 아주 확실하죠. 적을 알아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의 우선순위를 정하자면 바로 이렇습니다. 1순위. 이건 뭐 타협의 여지가 없는 절대적인 기초공사, 바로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그 위에 2순위로 매일 유지보수를 해주는 크림이나 연고가 있고요. 레이저는 가장 마지막 3순위. 가끔 아주 특별한 날을 위해 힘을 실어주는 부스터 역할일 뿐이에요. 이 순서가 절대 바뀌면 안 됩니다.
이 비유를 들으시면 아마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 우리 피부를 막 뽑은 새 차라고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둬도 먼지가 쌓이는 건 당연하죠? 매일 자외선 차단제와 크림으로 먼지를 닦아주는 게 바로 기본 관리고요. 레이저는 정말 중요한 약속 전에 전문가한테 맡겨서 광택 한번 싹 내는 것. 딱 그 정도의 특별 관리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명확한데 왜 피부과에 가면 다들 그렇게 레이저부터 권하는 걸까? 이제부터 조금 민감할 수 있는, 하지만 꼭 알아야 하는 피부과 업계의 솔직한 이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들어 있습니다. 환자는 어때요? 빠르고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하죠. 의사는요? 아무래도 더 높은 수익을 원합니다. 이 두 가지 욕망이 딱 맞아떨어지는 지점이 바로 레이저 시술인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연고만 처방받으면 상담은 2분이면 끝나요. 근데 레이저 상담은 어떻죠? 30분 동안 최첨단 기계를 보여주면서 전후 사진까지 띄워놓고 정말 정성껏 설명해 줍니다. 그럼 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더 길고 자세한 설명을 더 신뢰하게 되죠. 무의식적으로 아, 비싼 게 더 좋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듣는 그 긴 설명은 사실 의학적인 조언이라기보다는 시술 프로그램에 대한 일종의 영업에 가까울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걸 더 나은 의료 서비스라고 착각하기가 너무 쉬운 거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파트입니다. 복잡한 시술 얘기는 다 잊으시고요. 여러분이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도 간단한 방어막, 그 기본기를 마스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다 잊어도 괜찮습니다. 이 숫자 하나만 기억하세요. 바로 2.
하루에 최소 2번, 아침에 한 번, 그리고 점심 먹고 오후에 한 번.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양은 또 얼마나 발라야 할까요? 전문가의 조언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얼굴이 허옇게 보일 정도로 충분히 바르라는 거예요. 잠깐 백탁 현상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만큼 충분히 발라야 제대로 효과를 보거든요. 톡톡 두드려서 흡수시키면 되니까 양을 아끼지 마세요.
물론 특히 더 신경 써야 할 때가 있죠. 골프나 등산처럼 야외 활동을 오래 하거나 해변에 놀러 갈 때는 정말 사정없이 바르셔야 합니다. 이런 날은 두세 시간 간격으로 덧바르는 게 필수예요.
반면에 대부분의 시간을 실내에서 보내는 사무직 직장인이라면 너무 강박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출근길에 지하철 타러 잠깐 걷는 것까지 걱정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침에 한 번 제대로 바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생활 패턴에 맞게 조절하는 거예요.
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피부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수백만 원짜리 최신 레이저 기계가 아닙니다. 바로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당신의 그 2분, 그 꾸준한 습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나는 과연 일시적인 땜질에 돈과 시간을 쏟고 있는가? 아니면 평생 갈 나의 건강한 피부를 위해 투자하고 있는가? 오늘의 작은 습관이 10년, 20년 뒤 여러분의 얼굴을 결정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꼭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